개인이 하시는 거네, 이거는.
이건 저 개인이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지방자치의 공기업은 다 새로 지은 호텔입니다.
와. 그러니까요.
그래서 새로 지은 그 한옥하고 200년 넘은 그 고택하고는 이제 많은 차이가 있죠.
비교가 안 되죠.
예, 느낌이 이런 고택으로 한옥 호텔로 되어 있는 집은 저희 집 한 군데입니다.
와, 유일하게 고택에서 묵을 수 있는 건데 방 개수하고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?
한옥은 객실이 15개고요. 가격은 제일 저렴한 방이 25만 원, 그리고 제일 비싼 방이 90만 원.
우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회덕당이 90만 원짜리 최고 좋은 방이죠?
예, 90만 원에 이제 부가세가 별도니까 99만 원.
99만 원.
네, 좀 많은 분들이 좋은 경험을 하고 가시기를, 그리고 또 그걸 통해서 아, 우리 한옥이 정말 아름답고 굉장히 과학적인 집이다, 이런 것을 좀 느끼고 갔으면. 저희 집에 묵으신 분들이 한옥을 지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
들어올